그러면 강아지 키운 경력은 또 오래 되셨나요?
저는 주 많이 키웠죠.
아, 많이 키우셨어요?
개, 여기, 개들 훈련사로 팔 년 정도 근무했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예.
아, 훈련사로?
예.
아, 지금은 이제 그 일을 하시진 않지만 그 전에 이제 훈련 경력이 있으시다는 거죠?
예. 예. 큰 개들요.
아, 큰 게, 아, 그러면 봄이 키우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으셨겠네요.
대형견들. 없어요.
아, 그러면 새로운 강아지가 만약에 이렇게 입양이 돼서 오면 그, 그 강아지들이 보통 문제가 짖음이나 아니면 대소변 못 가려서 그런 분리불안 뭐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거든요.
봄이도 처음에 왔을 때는 그랬는데 적응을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훈련을 시켰고 지금 교육도 많이 시켜서 소대변은 집에서 안 봐요.
네. 네.
나가서 봐요, 항상.
아, 야외 배변이에요?
예.
아,
경계심은 아예 없어요. 근데 그 전 주인이 많이 이제 애를 때리다 보니까 폭행 같은 걸 막 하다 보니까 애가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밖에 없어요.
네. 네네. 아, 약간 학대 같은 거를 좀, 아, 아, 그리고 또, 네.
주인 외에는 이렇게 손을 못 만지게 해요.
아,
뭐 물거나 이런 건 모른다거나 하는 건 없는데 자기가 피해요.
네. 아, 그리고 병원비가 많이 들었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.
만질려면. 예.
그거 다 감당해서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, 사랑으로?
뭐, 예. <laughs> 그쵸.
아, 정말 사랑하지 않으면 그때 제가 제- 잠깐 듣기로 한 오백만 원 정도 나왔다고 들었는데, 그렇게까지 그래도 사랑으로 품어주셨기 때문에 봄이가 저렇게 잘 자라고 이쁘게 잘 자라.
예.
왜냐면 트라우마 같은 게 있잖아요.
예. 예, 지금 이제 아직도 낯선 사람한테 가질 않고 이렇게 경계를 좀 해요.
네. 그러니까요, 맞아요. 네, 맞아요.
뭐, 뭐, 짖거나 뭐 물거나 이런 성계, 그런 건 없는데 이제 그 사람의 그 타치했던 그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지금도 주인 외에는 못 만지게 해요.
네. 네네. 맞아요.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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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키우셨던 분 여성분이셨었던 거예요? 아, 여성분이. 뭐, 나름 뭐 사정은 있으셨겠지만, 그래도 이게 버려져서 굶어 죽거나 아니면 위험의 상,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는데 구조를 해주셔갖고 그래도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.
그렇죠. 예. 지금 살도 그 전에 비하면은 뭐 살도 많이 쪘고 처음에 왔을 때는 빼짝 말랐었고.
그리고, 네네. 네.